1등이야, 란쌤. 안녕하세요. 조금 들어오시면 바로 시작할게요. 란쌤 1등, 완전 1등. 안녕하세요. <laughs> 슬기쌤도 거의 3등? 안녕하세요. 종은씨 들어왔다. 엄쌤 안녕하세요. 대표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등? 오타난 거죠? 종은씨 안녕. 노래소리 안 커요? 26년. <laughs> 봐버렸어요. 신호등. 신호등. 노래소리 너무 크고 불빛 너무 이렇게 밝으면 말씀해주세요. 부끄러워요, 종훈씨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제 설명을 해볼까요? 슬기쌤 옮았어. 비 오는데 금비. <laughs> 그쵸. 오늘도 발랄이에요, 저. 오늘 보여드릴 아트는 이렇게 약간 수채화 느낌의 꽃인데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꽃도 사실 수채화 꽃 느낌이잖아요. 근데 이제 좀 다른, 그래도 좀 더 큼직큼직하게 들어가는 이런 느낌으로도 한번 표현해 봤거든요. 이런 느낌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시작해볼까요? 시작해볼게요. 제가 다른 색으로도 좀 많이 만들어 봤는데 이게 다 느낌이 달라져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보시면 약간 한복 같기도 하고 이 좀 이따 요새 많이 하시는 역그라이기도 하면서 이 시럽 느낌의 그라데이션 많이 쓰이실 것 같은데 이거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꿀팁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이런 느낌. 지금 첫 번째는 이걸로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보라 꼭 보여드릴게요. 한번 닦고 오늘 들어간 컬러는 코랄 1번, 4번, 그리고 쿤젤에서 7번, 48번, 89번 이 아트에 들어간 컬러예요. 이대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맞아요. 한복 느낌 좀 나요. 하고 보니까. 어우, 눈치 맞아. <laughs> 맞아요. One coat 할게요. 이탈하지 않고 있죠? 이런 컬러가 사실 발색이 좋기가 어려운데 발색도 좋고 발림도 좋고 한번 큐어할게요. 다들 샵이 집이죠 뭐 거의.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내가 라인을 손 안 떨고 이렇게 하트를 정교하게 빠르게 그릴 자신은 없어서 이걸로 이렇게 나왔으면 two coat 할게요. 간단해가지고 빨리빨리 하실 순 있는데 저는 꽃도 보여드린 것보단 좀 크게 보기 좋게 그려드릴 거고 조금 천천히 설명하면서 할게요. 큐 할게요. 미영쌤 저 오늘 이마 절대 안 보여주려고요. 맞아요. 한국적이야. 이게 느낌이 색감마다 다 다르더라고요. 근데 제가 혹시 해서 그라데이션에 넣어봤더니 너무 예쁜 거예요, 얘가. 그래가지고 아, 얘도 보너스로 보여드려야겠다 해가지고 <laughs> 이마는 금지야. 너무 부끄러워. 두 번 터치하면은 이거 이마 보인대요. 그래가지고 한 번만 터치해야 돼. <laughs> 맞아요. 이렇게. 화질은 괜찮으세요, 오늘은? 아직은? 저 바보예요. 큐어를 안 누르고 수다 떤다.
한 번만 짱짱하게 구울게요. 화질 진짜 그거 저 조마조마했어요. 저번에 너무 안 좋아가지고. 저의 팔레트는 약간 부끄러운데 여기에 지금 들어갈 컬러들을 좀 덜을게요. 블랙도 덜고 그 다음에 꽃잎으로 들어갈 48번 또 덜고 7번 저번에도 썼는데 초록색 또 덜고 89번 또 이렇게 덜어 놓을게요. 저거 빵 자르는 그거예요. 이렇게 나왔으면 미경화를 한번 닦을게요. 큐어를 정신 차리고 잘해야겠어요. 얘기하다가 심취해서 큐어를 빨빨 안 해. 이렇게 나오셨으면 안녕하세요. 노래소리는 안 커요? 저희 잭팟 브러쉬 3번 롱라이너 찌글찌글하게 해주시면 좋아요. 여기서 저는 약간 이쪽 찌글찌글하게 여기서 하나 더, 그리고 이쪽 위쪽에서 이런 느낌으로 살짝 됐으면 큐어 한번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 진짜 클리어도 너무 좋은데 이미 클리어가 없다는. 요새 다 이거 하실 때 다 하시던데 이거 또각또각 얄밉게. 띵, 띵. 이거 안 하면 키젤이 아닌 걸로. 클리어 젤.
진짜 좋죠. 손님한테 잘 모르시는데 설명하고 있어요. 저 너무 좋다고. 이렇게 나왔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저희 총알 브러쉬 6번 사용해가지고 48번 덜어놓은 거 꽃잎 들어, 저 약간 크게 할게요. 보시라고. 여기에 이렇게 툭툭툭 안 이쁘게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하시고 알코올 같은 거 있잖아요. 알코올 좀 이렇게 해서 브러쉬의 끝에 알코올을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여기다가 콕 떨궈주세요. 번지도록. 그리고 다시 위에서 번진 거를 살짝 뺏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아래쪽도 툭. 뺏을 게 많이 없다 하면 브러쉬 끝으로 꽃 잎을 만들면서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쪽에도 이쪽도 하나가 있어야겠죠? 똑같은 방법으로 알코올을 하신 다음에 약간 타라시코미 느낌이죠. 근데 좀 그냥 저희는 샵에서 빠르게 간편하게 하시고 여기 끝을 제가 일정하게 빼봤더니 그것보다는 좀 흐트러뜨리는 게 좀 이쁘더라고요. 맞아, 알코올 주더니 다시 뺏어야 돼. 줬다 뺏어버려. 여기에 이렇게 뺏으시면서 약간 한쪽으로 막 미세요. 그러면서 이제 가운데는 색이 없고 가에는 좀 진하게끔 그냥 저희가 인위적으로 막 만드는 거예요. 번진 척. 이렇게 하고 살짝 한번 큐어할게요. 지금 쓰고 있는 컬러 꽃님 말씀하시는 건가? 이거 48번 쿤젤 컬러예요. 근데 진짜 아끼면 똥 될까봐 일단 열심히 쓰고 저는 또 살려고요. 이렇게 살짝 큐어하시고 이렇게 나왔으면 좀 반전인 색깔로 아까 제가 덜어놓은 89번 컬러를 이제 한 아래쪽에 이렇게 살짝, 그다음에 여기는 위쪽에 포개지도록 하신 다음에 똑같이 퍼트려.
끝에를 흐립시다. 저희는 이렇게. 총알 진짜 좋아요. 그냥 꽃. 이렇게 하시고 위쪽으로도 이걸 한 번에 같은 색감끼리 하면 이렇게 알코올이 타고 흘러서 통짜로 돼버리거든요. 퍼트리는 건 알코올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톡 하시고 이렇게 가운데 톡 하고 다시 조금 뺏으세요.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됐으면 큐어 한번 할게요. 저는 알코올로만 해봤는데 사실 클렌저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이제 퍼트리신 다음에 뺐을 때 타이밍도 막 너무 기다렸다 뺐으면 이미 다 번져버려가지고 그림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빨리 뺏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장님 안녕하세요. 이렇게 나왔으면 이제 이 정도로 꽃잎은 하고 아까 덜어놓은 7번 컬러 이제 꽃잎이 되겠죠. 들어가실 위치를 정하시고 이것도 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그냥 색깔만 바꿔가면서 툭툭툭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우연히 치다가 잘 나온 거는 패스. 그냥 쓰시면 돼요, 이런 건. 포항지사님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서 또 파트 뺏어주세요. 브러쉬 진짜 총알 브러쉬는 꽃 그냥 강 돼요, 강. 이쪽. 그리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제 모양이 뜻대로 조금 안 되시면 그냥 이걸로 살짝 그냥 정리 조금씩 해주시면 이미 여기 알코올이 묻어 있어서 정리도 잘 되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에 이제 또 아래쪽에 어디 들어갈지 한번 보신 다음에 저는 살짝 이쪽에 하나 더 이렇게 퍼뜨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오늘 또와 내일 또 맞아요. 그 뜻이에요. 이렇게 하고 큐어 한번 할게요. 컬러 지금 쓴 거는 쿤젤 7번이에요. 이렇게 코랄 1번, 4번, 쿤젤 7번, 48번, 89번 이렇게 하시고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한번 이렇게 되면 벌써 좀 느낌이 됐죠. 뺐을 때 알코올 물기가 좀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. 저 옆에 물티슈 이렇게 한 장 두고 여기서 컬러 닦아가면서 하거든요. 뺐을 때 알코올 물기 없이 뺐을 때는. 이렇게 하시고 이제 가운데에 저는 지금 저쪽에는 큐빅으로 대체했는데 일단은 검정색으로 찍어볼게요. 이렇게 하시고 또 반대로 살짝 번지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한번 넣을게요. 야머니 안녕하세요. 저 이제 클리어를 쓸 거예요. 너무 많이 썼어. 맞아요. 뺏어야 돼. 줬다 뺏기. 줬다 뺏기. 줬다 뺏기. 옥당지장. <laughs> 안국역에 있는 한지. 제가 사실 그렇게 꽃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꽃이 매력이 있긴 하더라고요. 저는 다른 분들은 좀 이거보다 얇은 이거의 반. 2번 많이 쓰시던데 오버레이 할 때 저는 1번으로 하는 거 좋아해요. 이렇게. 이 뚜껑이 진짜 기발하죠. 진짜 시술할 때 진짜 편해요. 맞아요. 베이스 니트젤로도 해봤죠. 이거. 한지 느낌 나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왔으면 일단 한번 오버레이를 먼저 할게요. 사실 안 해도 되는데 저 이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. 얘가 일 다 하죠 그냥 요새는. leveling이.